하나님의 정의. 내가 알거니와 야훼는 고난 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시편 140편 12절에서 13절 말씀. 시편 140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악인들로부터 자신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위급한 상황에서 벗어났던 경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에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뉴스나 인터넷 등을 통해서 사람들의 부정과 비리의 소식을 자주 듣게 됩니다. 그럴 때면 이 세상에서 정의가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정의를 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가난한 사람을 돌봐주는 은혜로운 정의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삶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경험했기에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답답하고 억울한 일을 만났을 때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아뢰고 모든 고난에서 건져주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또한 다윗과 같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켈빈 존스는 명확한 알리바이에도 흑인이라는 이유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억울함을 주님께 신원하며 매일 기도하겠다고 말했고 16년 후 DNA 검사를 통해 무죄가 입증되고 석방됐습니다. 출소한 그의 손에는 조그마한 신약 성경이 들려 있었습니다.